길면 길어질수록 더 안혜지 선수가 유독 강계리 선수만 만나면 좀 조용한 날이 많았거든요.
예. 예. 원큐의 사 라운드 대결. 팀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네요.
그렇죠. 지난 케이비전도 리바운드는 앞섰지만 졌거든요.
네, 돌파 김진영 연속 스크린 타고 갑니다.
아, 좋았어요.
안혜지 블락. 비엔케도 역시 좀 안을 좀 찢어주는 선수들이 좀 post up 퉁퉁 칩니다. 그리고 던지는 양인영 해결해줍니다.
아, 잘해줬어요. 네.
파울이 세 개가 됐기 때문인데요.
네.
김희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좋아요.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자유투 하나 더. 왼쪽을 뛰고 있었고요. 빠르게 던집니다.
자, 좋았어요.
석점 구슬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네. 자, 이번 외곽 시도는 앞선 두 번.
첫 번째 올리는 신지현. 구슬 one 드리블 점퍼.
아, 올라왔네요.
오! 몰아치는 구슬입니다. 페인트 존. 양인영의 찬스 던졌습니다.
아, 좋아요.
득점.
네.
양인영 득점. 자, 다행히 신지현 선수 잘 일어났습니다. 왼손으로 손 바꾸면서 득점.
아, 좋네요.
고, 고아라 페인트 존 공략합니다. 블락!
아!
정확하게 볼을 걷어냈습니다.
자, 좋았어요.
좋아요. 골밑 골밑 성공입니다.
네.
진안.
아주 아주 그림 같은. 어.
그렇습니다. 아니면 또 예, 본인의 파울이 나오거나 말이죠.
네.
골밑 던집니다.
아, 좋아요.
자, 진안 선수 외곽 신지현. 강계리 왼쪽에서 던집니다.
오, 들어가네요.
성공입니다. 추격입니다. 지현 적극적으로 갑니다. 발 빼면서 던집니다.
오, 들어갔어요.
오! And one입니다.
자, 역시.
잘 빼줬어요. 다시 구슬 발 빼면서 성공입니다.
어, 좋아요.
멋진 스텝과 무브.
아,
자, 이제 전반전 이 쿼터 마무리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돌아서면서 and one.
아, 인정됐습니다.
아, 김정 칠 초. 패스였어요. 골밑 골밑 들어갑니다.
자, <laughs>
전반전이 이렇게 정리가 됐.
자, 잘 빼줬어요.
열렸습니다. 던집니다.
아, 시작이 좋네요.
석점 철썩 들어갑니다.
네.
신지현 한 사람 따돌리고 던집니다.
아, 좋아요.
올라갔어요. 외곽으로 구슬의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아, 좋아요.
석점 철썩 들어갑니다.
자, 본인이
고아라 구슬을 상대로 끌고 들어갑니다. And one.
아! 자, 이렇게 베테랑들이 또 힘을 내주면서 분위기를 끌고 가줘야죠.
구슬은 세 번째 파울이고요. 네,
뭐 김미연.
그렇습니다. 네, 매치업 수비를 계속해주고 있습니다. 자, 뚫렸어요.
아, 빨랐어요.
올려놓습니다.
네.
던졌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 좋죠.
어, 김미연.
아, 김미연 선수 뭐
어, 타고 들면서 고아라 블락에 막혔고요. 공이 흘렀, 흘렀습니다. 그대로 예, 무릎에 좀 하중이 좀 실린 것 같아요. 야, 지지가 전혀 좀 안 되는 상황이고요.
아.
아, 고아라 좀 날립니다. 이지우. 자, 공이 튀었는데요. 자, 누가 잡나요? 바로 잡고 골밑 해결해줍니다.
자, 들어갔어요.
And one 강유림. 진안 잘라 들어오는 커팅 플레이.
자, 좋았어요.
김진영 해결.
네.
자, 끌고 나오는 강유림. 김진영 짧게 연결. 이하은 해결합니다.
아, 좋았어요. 아, 김지영 선수도 좋았고.
네, 돌면서 이하은 리바운드 챙깁니다. 어, 김미연 리바운드 좋았고요.
어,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자, 김시온 다가와서 석점.
오!
오! 빅 쓰리!
아, 중요한 득점이었어요.
돌파. 던집니다. 강유림.
어, 좋았어요.
오!
네.
해결해 줍니다.
자, 일 차적으로.
안혜지. 김시온 one 드리블 점퍼. 오!
아, 김시온 선수가 오늘 사 쿼터 잘해주네요.
김시온! 네. 안혜지 더블 클러치.
오!
오! 성공입니다.
아.
네, 비엔케이 쪽으로 왔네요. 김시온에게 골밑 전달합니다.
아, 잘 맞았어요. 아우, 김시온 선수의 사 쿼터.
두 팀의 대결인데요. 자, 시간 흐르면서 자, 그대로 정리가 됐습니다. 두 팀의 사 라운드 맞대결, 비엔케이 썸이 승리를 거두면서 거의 두 달여 만에 승리의 맛을 봅니다.
그렇습니다.
BNK썸 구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구 연패 탈출입니다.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연패 탈출해서 다행이고, 네, 좋아요.
네. 그 오늘 연패 탈출이 걸린 중요한 경기였는데 좀 선수들하고 좀 어떤 얘기를 좀 나누시고 나오셨나요?
어, 연습하던 대로만 하자고 얘기 많이 하고, 네, 꼭 이기자고 말 많이 했어요.
오늘 득점이 지금 십칠 점이 나왔습니다. 일단 뭐 초반부터 뭔가 해결을 하려는 의지가 좀 보였는데 일단 구슬 선수가 가지고 있는 좀 부담감이라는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laughs> 예, 해결은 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어, 그냥 뭐 제가 해결해야겠다는 생각보다는 네, 팀원들이 다 잘해주고 있으니까 그냥 그거에 맞춰서 플레이하려고 하고 있, 있었는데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뭐 빅 맨이 없기 때문에 구슬 선수가 또 종종 이제 상대 사, 오 번을 또 마크하고 있는데요. 이게 뭐 쉽진 않은 일 같은데 좀 어떻게 적응해 가시고 또 누구에게 좀 조언을 얻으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네, 공격할 때는 병 코치님이랑 최 코치님한테 많이 조언 얻고 상대 센터 맡을 때는 양 코치님한테 조언 많이 얻고 있어요.
네, 구슬 선수 구 연패 축하드리고요. 예, 앞으로도 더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